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여덟 번째 말씀입니다. 4장 1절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이 목자로서의 이 사도 바울의 이 심정이 어떠한가, 또 목자로서 양무리인 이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에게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가, 그 내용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성도들은 새신자들이 많은 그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도 바울이 굉장히 그 정성을 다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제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런데 3개월밖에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하도 이 핍박이 심해가지고 어떻게 더 이상 이 말씀을 가르칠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어서 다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한 이제 미약한 이 교회였는데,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성도들은 이런 혹독한 시련과 또 이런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잘 지켜나갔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의 형편이 너무나 이제 궁금해서 바울이 디모데를 파견하지 않습니까? 디모데에게 네가 가서 교회 형편을 좀 잘 돌아보고 와라. 그랬더니 이제 디모데가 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염려할 거 없습니다. 이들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한 이런 교회입니다. 3장 6절에서 이렇게 전했죠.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이 성도들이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주 목자의 마음에 쏙 들 정도로 아주 훌륭하게 이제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너무나 이제 기뻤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이 성도들에게 계속 이제 서신 이 편지를 쓰면서 이들을 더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권면을 하고자 백성들에게 오늘 이 편지 쓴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너희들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일에 더욱 많이 힘쓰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박해와 시련을 딛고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렇게 지금 권면을 했습니다. 그 1절 중반에 보게 되면 4장 1절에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너희들이 짧은 기간이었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이것을 배우지 아니했느냐. 이제 이것을 더욱 힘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렇게 이제 권면을 이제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공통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목회자나 우리 성도들이나 다 똑같은 사명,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냥 나의 소원 성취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경건 훈련을 쌓고 예배를 바로 드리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톨스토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을 자기 자신의 행복에 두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따분하고 불쌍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오직 자기의 행복. 근데 이 사람이라는 게 자기 만족은 없거든요. 하나를 가지면 두 개를 가지고 싶고, 또 한 문제가 또 해결되면 더 큰 또 이 소망을 갖지 않습니까? 더 큰 걸 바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결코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오직 목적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면 우리가 다가오는 이런 인생의 시련과 장벽도요, 그것을 그래, 하나님 나에게 기도하시라고 하는 거지, 하나님 나를 지금 훈련시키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고난을 감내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마음을 바로 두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서 이제 그 성도들 하여금 하나님의 뜻에 너희들 순종하라는 건데, 이 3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거룩이라는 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이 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은 구별을 말합니다. 뭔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대표적으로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특히 이 본문에서는 이제 음란을 이제 버리고 이제 자기 아내를 대할 줄 알고 이제 가정을 이제 소중히 여기라는 거죠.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또 색욕을 버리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요. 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참 순수하고 믿음 좋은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런 권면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데살로니가 이 지역의 특성을 보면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언뜻 보면은 더 기도 많이 하고 전도하고 이렇게 권면할 줄 알았는데 아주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음란을 버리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자기 아내, 자기 남편을 소중히 여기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이제 도덕적인 그런 권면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데살로니가 이 지역은요, 당시에 보게 되면 이 무역을 많이 하는 도시고 이 온천이 굉장히 발달된 그런 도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매춘과 이런 음행이 굉장히 성행이 되었던, 요즘 얘기하면 라스베가 같은 저는 굉장히 환락가, 우리나라가 옛날에 무슨 청량리 그런 무슨 환락도시, 그런 술과 음주와 이런 매춘 그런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새신자들이 이제 들어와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이제 삶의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노출이 되고 유혹을 또 쉽게 받는 그런 또 성도들이 또 분명히 또 있었기에 그들이 이런 핍박을 잘 이겨내고 하지만 이런 또 이런 도덕적인 삶에서 이런 거룩함을 추구하는데 거기 약한 성도들이 또 있었기에 지역의 특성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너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풍속, 이방의 그런 타락된 문화 거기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 거룩하게 신앙생활해라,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교회나 성도를 보게 되면 이제 전도를 받아서 성인이 되어서 이제 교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온 분들, 근데 과거에 아주 화려하게 살았던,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분들, 근데 이제 간혹 보게 되면 기도도 하고 열심히 또 교회 생활하지만 옛날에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또 순결한 그런 또 삶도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지금 권면을 해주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방인들과 같이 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5절도 보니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그러니까 선을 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을 넘는 가정에서 남편이나 아내나 또 사회생활하는 또 자녀들이 선을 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너희들 하나님의 자녀됨의 모습을 보여줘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은 거룩하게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그 약점들을 잘 우리는 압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에 약하기도 하고요. 또 쉽게 또 이런 물질 문제에 또 거기에 또 자꾸 빠지고 또 물질 문제로 있는 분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대인관계에 거기에 성숙하지 못해서 이런 대인관계에 갈등 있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또 남자분들은 또 이런 술, 음주에 거기에 이제 잘 헤어나지 못하고 있고, 또 이런 또 흡연 문제도 그렇고, 어쨌든 이런 또 세상 이런 또 이런 문화에 거기에 쉽게 단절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나의 약점은 무엇인가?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약점은 바로 이런 향락 문화였거든요. 그렇다면 나에게는 어떤 약점이 있을까? 내가 쉽게 시험에 들고 내가 또 자주 넘어지는 이런 어떤 것이 있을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사탄은 틈을 노린다는 것입니다. 틈을 노려서 우리를 공격하게 만들고, 우리를 하여금 자꾸 좌절하게 만들고, 우리를 하여금 자꾸 시험 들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우리가 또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말씀이 이 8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결국 이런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교회를 떠난다든지 또한 믿음의 자리를 떠나고 이렇게 되면 결국 이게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다. 결국 하나님께 배반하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내려놔야 할 건 내려놓고 버려야 할 것은 버릴 줄 아는 그런 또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이 경고를 결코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건 우리가 도덕적으로 완벽한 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대하신 이런 뜻이 아니고, 세상과 구별된 자녀로서 믿음에 흠이 없는, 일편단심 끝까지 하나님을 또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으로 삼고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게 이제 흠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는, 즉 믿음 생활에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믿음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어령, 이제 돌아가신 이어령 교수님이 이 신앙 인터뷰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누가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은 거예요. 당신은 석학이고 대학자니까 하나님께서 계시는 줄, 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습니까? 한번 말해보시오. 이런 질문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어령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란 말을 한번 부모님이라고 한번 바꿔본다면, 이제 자녀가 태어났는데 이 자녀에게 부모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자연스럽게 우리 부모님으로 알고 이 자녀는 부모님을 또 섬기고 내가 자식이지 이런 관계인데 무슨 증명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부모와 자식 간에 증명을 해봐라, 이것이 필요한다면 이미 그 가정은 깨진 가정입니다. 온전한 가정이 아닙니다. 정말 엄마 정말 나를 낳았어? 정말 우리 엄마 맞아? 이걸 이렇게 묻는 자체가 이상한 거 아니냐 이런 뜻입니다. 무슨 드라마에 나오는 DNA 감정을 그걸 조사했냐, 그 자체가 정상이 아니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것은 증명을 해서 되는 관계가 아니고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지, 이것을 다 성령의 은혜로 깨닫게 되는 거지, 이것을 무슨 과학적으로 증명해서 그것을 발견하는 그런 또 과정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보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시는 전능하신 아버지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나에게 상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가장 큰 복을 주시는 하나님, 자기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 이게 좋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상은 천국의 상급을 궁극적으로 말하지만 이 땅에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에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며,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아직 홍수 심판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방주를 예비했다 나와 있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 자기는 어느 땅인지를 모르지만 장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갔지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말씀을 쫓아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무슨 계획을 하고 선택을 할 때 잘 모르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지내야 될까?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걸 알면서 그걸 딱딱 계단 밟아듯이 가는 사람이 어느 누가 또 있겠습니까? 그런데 믿는 자들에게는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해도 결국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의 계획과 또 필요를 다 아시고 나를 이끌어가 주신다는 그 은혜를 우리는 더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고 고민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자녀가 이제 되고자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이제는 성도의 이런 은혜 생활은 쉼이 없습니다. 성도의 은혜는 계속 은혜 받는 삶으로 우리는 중단 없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삶의 여러 부정적인 그 습관들, 또 나의 또 약점 잡고 노리는 이런 마귀의 이런 공격에 대해서 믿음의 방패를 우리가 세우면서 하나님 자녀로서 거룩함과 존귀한 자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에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삼아주신 은혜가 우리를 하여금 거룩함과 흠이 없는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택해주셨는데 이 말씀은 그대로 믿고 이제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길 원합나이다.
아멘.
내 인생 내가 갈 바를 잘 알지 못해도 누구보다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시기에 나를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 인도하시는 목자시는 우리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